하와이의 카우아이 해안 인근에서 목요일 오후 한 시 이십 분경 관광용 헬기가 추락해 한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실종됐다고 카우아이 경찰당국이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카우아이 경찰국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해당 헬리콥터의 추락은 나팔리 해안을 따라 하나코아밸리 근처에서 발생했고, 헬리콥터가 물속으로 추락하는 것을 목격한 다른 관광객들로부터 신고를 받았으며 이날 오후 두 시 이십오 분경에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덧붙였습니다. 토드 레이벅 카우아이 경찰서장은 헬리콥터 조종사는 현지인이었고 두 명은 미국 본토에서 온 관광객으로 추정된다며 사고가 난 헬리콥터 기종은 로빈슨 알포리포이며 알리카웨어 투어 앤 차터스라는 업체가 운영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수색 작업에 나선 마이클 깁슨 소방서장은 상어 때문에 수색 작업에 차질이 생겼다며 우리는 주방이공군과 해안경비대와 함께 실종자들에 대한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목요일 추락사고 이후 미 연방항공청의 대변인은 원활한 수색 작업 진행을 위해 해당 지역의 비행을 임시 제한했으며 연방항공청과 미국 연방교통안전위원회가 해당 사고와 관련된 조사를 공동으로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카우아이 주립공원 외딴 지역에서 헬리콥터 투어를 즐기던 관광객 일곱 명이 헬리콥터가 추락해 숨졌으며 같은 해 초 오아후섬 카일루아에서 헬리콥터 투어를 즐기던 세 명의 관광객들 또한 헬리콥터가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하와이는 헬리콥터 투어를 즐기다가 헬기 추락으로 사망하는 사고가 미 전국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으로서 미국 연방교통안전위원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하와이에서 헬리콥터 추락 사고를 추적하기 시작한 이후부터 여든다섯 명의 관광객들이 헬기 추락 사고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하와이에서 헬리콥터 추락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와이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헬리콥터 투어는 매우 인기 있는 관광 상품이지만 잦은 헬리콥터의 충돌 및 추락 사고와 함께 여러 가지의 다른 안전 문제 또한 대두되면서 많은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중입니다. 하와이의 헬리콥터 추락 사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어우러져 발생해 오고 있지만 미국 연방교통안전위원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하와이의 기상 조건 및 지형, 그리고 헬리콥터 투어를 위한 헬기 비행의 지속적인 증가 등이 추락 사고의 가장 큰 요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와이의 날씨는 급격하게 변하는 것이 특징이며 특히 헬리콥터가 자주 운행되는 산과 해안 주변의 날씨 변동은 무척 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안개와 비, 그리고 강풍이 동반된 급격한 날씨 변화는 헬기 조종사들에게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의 험난한 지형 또한 헬기 조종사들에게 큰 장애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헬기를 조종하는 사람들은 종종 고난도의 기술과 극도의 신중함이 요구되는 험난한 산악 및 화산 지역, 그리고 바다 위에 있는 험난한 절벽 위를 날아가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인기 있는 관광지인 하와이에서의 헬리콥터 투어는 많은 섬들을 탐험하는 일반적인 방법으로서 하와이의 많은 섬들 사이를 오가는 헬기의 교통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헬기들이 서로 충돌할 수 있는 위험성 또한 높아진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와이에서 헬기 추락 사고 방지를 위해 미국 정부가 취하고 있는 조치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헬리콥터의 추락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헬기 투어 업체들을 향한 미국 정부의 규제 감독 및 헬기의 안전 프로토콜이 더욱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연방교통안전위원회 측은 헬기 조종사들이 안전 프로토콜과 비행 표준을 엄격하게 지킬 때 헬기의 추락 사고가 줄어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와이에서 헬리콥터 추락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함으로써 헬기 안전 문제와 관련된 조사 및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헬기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는 해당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위험 요소들을 분석해 헬기 안전 프로토콜에 반영시키는 작업 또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와이에서 헬기 투어 운영과 관련된 위험 요소들을 완화시키기 위한 기술 개선 및 교육 또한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으며 헬기 조종사들의 안전 프로토콜 준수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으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규제 기관들은 하와이에서의 헬기 조종과 관련된 안전 프로토콜을 계속 보완하고 있습니다. 하와이 상원의원인 브라이언 사츠는 지난 오월 이천이십사 년 연방항공청 재승인법에 따라 항공여행산업을 위한 새로운 안전조항을 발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명소인 하와이 헬리콥터 투어의 위험성을 말씀드렸습니다. 구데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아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위험성을 알고 난 다음에 해당 투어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편이 아무래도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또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